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스트롯 3의 최근 시청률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난주 17.5%라는 인상적인 수치에서 소폭 하락한 17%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그램은 여전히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특히 이번 회에서는 매력적인 출연자들이 부재함에도 불구하고 오유진 양과 배아현 양의 1대1 데스매치가 주목을 받았죠. 15세 소녀의 대담한 도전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이로 인해 시청률은 최고 19.1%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미스트롯 3는 여전히 불확실한 미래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시청률이 계속 상승할지 아니면 최종회까지 25%를 넘어설지 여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현재 시청률은 평균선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반면 현역가왕의 프로그램 시청률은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 회부터 9회까지 거의 9%포인트의 상승률을 보여주며 이는 성공적인 오디션 프로그램의 전형적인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한편 미스트롯 3는 초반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6회까지의 시청률 상승은 고작 0.4%에 불과했습니다. 미스트롯 3에 대한 흥미로운 현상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프로그램의 고정 시청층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지만 새로운 시청자를 끌어들이는 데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이죠. 이러한 상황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분명한 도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오유진 양과 배아현 씨의 데스매치입니다. 오유진 양은 과거에는 주로만 알려졌었지만 자신의 사생활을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새롭게 끌었습니다. 그 결과 배아현 씨와의 대결에서 놀라운 실력을 선보이며 의외의 승리를 거두었죠. 이번 시즌의 탑7은 김정서주, 오유진, 빈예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각자의 팬덤을 통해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팬들이 기대했던 빈예 서양의 무대는 이번 방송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실망한 팬들도 있었겠지만 빈예 서양은 예상치 못한 변신을 통해 다음 무대에서 많은 곡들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미스트롯 3가 계속해서 변화와 새로움을 추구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이번 미스트롯 3의 무대에서는 오유진과 배아현의 대결이 주요 관심사였습니다. 이 대결은 프로그램에서도 대대적으로 홍보되었고 두 출연자의 무대는 다른 경연보다 훨씬 긴 시간 동안 방영되었죠. 특히 오유진의 인생 이야기와 그녀의 연습 과정이 상세히 소개되었습니다. 이번 주 무대에서 오유진이 배아현을 직접 지목한 장면은 많은 출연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진과 진의 대결, 즉 최고의 실력자들 간의 경쟁으로 여겨졌죠. 오유진이 선택한 곡 모이라는 그녀의 가족사와 관련된 매우 개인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녀가 어릴 적 할머니와 지낸 시간을 회상하며 이 곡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오유진의 캐릭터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그녀의 무대에 더 많은 감정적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출연자들에 대한 관심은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이는 프로그램 내에서 관심도에 있어서 상당한 편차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출연자들의 매력을 골고루 보여주는 데 있어 어려움을 나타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유진 양의 삶은 그녀가 어릴 적 부모님의 이혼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생계를 위해 일을 하셔야 했기 때문에 오유진은 할머니 손에서 자라났습니다. 할머니는 오유진을 각별히 아끼고 사랑으로 키웠죠. 대부분의 또래들이 엄마와 함께 다니는 동안 오유진은 항상 할머니와 함께 다녔습니다. 이로 인해 주변 사람들의 다양한 시선을 받았고 오유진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부모님의 결핍을 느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오유진이 어머니와 통화하는 장면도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울먹이며 딸의 고생을 알고 있었고 대단한 무대에서 딸의 모습을 보며 자랑스러움과 함께 미안한 마음도 느꼈습니다. 이 장면은 오유진과 어머니의 감정이 깊이 담긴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오유진의 무대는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자 했고 그녀의 감정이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패널들은 그녀의 실력을 칭찬했으며 초반의 긴장감을 넘어 후반부로 갈수록 자신의 감정을 노래에 실어 표현했습니다. 김성주 씨는 그녀의 노래에 감동하여 눈물을 보이기도 했고 노래가 끝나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번 미스트롯 3경연에서 오유진 양은 모란꽃을, 배하연 씨는 동백꽃을 선택하여 각각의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배하연 씨의 무대는 그의 독특한 창법으로 시작하여 연예인 마스터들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유진 양의 목소리와 독백의 마지막 부분은 특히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그녀의 미래가 매우 기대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배하연 씨의 경우 보컬 영역을 넓힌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강력한 힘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덤덤하고 차분한 창법으로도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예상과 다르게 오유진 양이 8표를 받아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반면 배하연 양은 5표를 받았는데 그중 박칼린, 장윤정, 김연우, 김연자, 안성훈, 박지현 등이 그녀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오유진 양이 받았습니다. 특히 젊은 마스터들인 은혁, 이은재, 이찬원 등이 오유진 양을 지지했습니다. 보컬 중심으로 깐깐하게 평가하는 마스터들은 배하연 씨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미스트롯 3에서 또 하나의 주목할 만한 경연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풍금 씨와 천가연 씨의 대결이었죠. 풍금 씨의 퍼포먼스와 노래 실력은 관객들을 매료시켰고 천가연 씨의 높은 음역도 돋보였습니다. 풍금 씨가 천가연 씨를 두 번이나 선택한 것에 대해 천가연 씨는 자신이 만만하게 보이는 것이 아닌지 의문을 가졌고 본격적인 경쟁의식을 불태웠습니다. 풍금 씨는 자신의 가수 인생 12년을 걸고 천가연 씨와의 대결에 임했습니다. 경연 전 두 사람의 입담 대결도 눈에 띄었습니다. 풍금 씨는 자신이 높은 음을 치겠다고 자신감을 표출했고 천가연 씨는 그에 대해 기분 나빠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관객들은 이러한 입담에 크게 반응했고 두 사람은 웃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경쟁의식이 치열했습니다. 풍금 씨는 한혜진 씨의 종로 3가를 선택하여 자신의 끈질긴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마스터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풍금 씨 자신도 만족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천가연 씨의 반격 무대는 더욱 기대를 모으게 만들었습니다.
천가연 씨가 선택한 노래 외도라는 이번 경연에서 예상치 못한 깜짝 선택이었습니다. 이 노래는 가창력을 과시하기 어려운 곡이지만 천가연 씨는 자신만의 독특한 창법으로 노래를 해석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노래의 후반부에 모든 것을 쏟아내며 감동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성공적이었고 연예인 마스터들은 그녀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천가연 씨의 두 번째 무대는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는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하트수를 보면 풍금 씨에게 투표한 사람들은 진성, 박칼린, 김연우, 김연자 등이었습니다. 천가연 씨는 나머지 마스터들의 지지를 얻어 대결에서 승리했습니다. 또한 화연과 양서연의 무대도 눈에 띄었습니다. 양서연은 예상을 뒤엎고 화연을 이겼습니다. 노래 초반의 부드러운 표현과 풍부한 감정 표현은 관객들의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어서 양서연 씨가 무대에 올라 송가인의 무명 배우를 선곡했습니다. 이 곡을 통해 양서연 씨는 화연 씨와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춤은 없었지만 마이크만을 들고 뮤지컬 배우처럼 노래를 부른 그녀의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양서연 씨만의 감성이 돋보이는 목소리 톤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자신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전달하는 능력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프로그램의 진행자 붐씨가 재미있는 제보를 했습니다. 양서연 씨가 안아줘요. 나를 많이 사랑하나요? 라는 가사를 부를 때 그녀의 오른쪽과 왼쪽 중 한 명이 네라고 대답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깜짝 놀랄 만한 순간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웃음짓게 만들었고 많은 이들이 누가 그렇게 대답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제작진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녹화 테이프를 되돌려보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가벼운 유머는 프로그램의 즐거움을 더하는 요소로 작용했고 양서현 씨의 무대에 대한 관객들의 관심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번 미스트롯 3의 무대에서는 매력적인 순간들이 연속적으로 펼쳐졌습니다. 특히 붐씨가 제기한 긴급 제보는 모든 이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양서현 씨가 날 많이 사랑하나요? 라고 노래할 때 진성 씨가 무의식적으로 네라고 대답한 것이 밝혀졌죠. 이 장면은 현장에서 큰 웃음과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진성 씨는 노래에 완전히 몰입해 자신도 모르게 대답이 나왔다고 말하며 자신의 반응에 대해 놀라워했습니다. 양서현 씨의 무대는 2대 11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모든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감성과 표현력은 매우 높은 평가를 받았고 현영과 김현우를 제외한 대부분의 마스터들이 양서현 씨에게 표를 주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양서현 씨의 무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진선미를 선정하는 중요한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빈예 양의 무대도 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이번 경연은 팀전 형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한 팀만이 본선으로 직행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미스트롯 3는 다양한 재능과 매력을 가진 출연자들이 모여 경연을 펼치는 무대입니다. 그들의 열정과 노력이 매주 새로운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기대를 가득 안고 또 다른 환상적인 무대가 펼쳐질 것을 기대하며 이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